예, 안녕하십니까. 석초입니다. 오늘 또 알록달록하게 또 난초 좋은 거 많이 갖고 왔습니다. 천천히 잘 보시고 또 구매를 하십시오. 오늘은 황중투에 이것도 어제는 중투가 많이 팔리더라고. 또 욕심내봤습니다. 또 황중투에 이번에는 단념 아 잘생겼습니다. 봐보세요. 한번 땡겨볼까? 봐보세요. 아, 잘생겨. 나사지도 잘 되는. 봐보세요. 아, 잘생겼죠? 땡긴 겁니다. 원상복귀. 원상복귀. 아, 잘생겼습니다. 이거 단엽. 호봉윤예. 봐보세요. 호머니가 뭐, 아주 잘 들어있네. 아주 깊게. 등이 뭐, 뭐, 완전 하얗네. 땡겨볼까. 던지면 완전 홈이 홈. 호봉요. 다음에는 입병 극항중투 아주 변이 잘생겼습니다. 이거는. 음, 입변성으로. 아, 요거는 뭐 힘이 아주 많이 들은 난초입니다. 변방도 좋고, 색도 좋고, 아주 잘생긴 입병 건강중투에 봐보세요. 잘생겼습니다. 이거. 입병 극강중투. 다음에는 이 삼반중투인데 좀 특이합니다. 이 삼반중투 치고는. 변도 잘생겼고 잘생겼습니다. 나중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천천히 잘 보십시오. 삼반중투. 다음에는 입변 황중투에 요것도 막 요것도 변이 좋습니다. 아, 변방 좋습니다. 이것도. 다음에는 서반예. 그 다음에는 저는 수정, 단엽 수정중투에 수정중투. 아주 잘생겼습니다. 이거는 수정치고는. 아, 멋지. 수정중투에. 다음에는 극항 서반예. 서반. 아, 색감 뭐, 올해는 뭐, 대박으로 터졌습니다. 대박으로. 그 다음에는 저는 삼반호인데, 뭐, 지금 어제 한 개 팔았습니다. 요거는 사시는 분이 신다면 또 꽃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꽃도 멋지게 생겼습니다. 산반화가 원반성인데 딱 엉어갖고 그렇게 꽃이 피는 게 있습니다. 다음에 달마, 달마복륜에 이렇게 해서 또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난초뿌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난초뿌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다양하게 아주 좋은 거 많이 갖고 왔습니다. 천천히 잘 보십시오. 오늘은 명품품 먹고 저 무명품입니다. 천천히 잘 보십시오. 일 번 난초는 입변 황중투에 잘 생겼습니다. 황중투 세 촉짜리, 뿌리는 건강하고 자마도에 붙어있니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영 점 팔, 가격은 십육만 원 책정했습니다. 십육만 원요. 색감 좋지요. 짝도 참합니다. 이쁨이네. 예, 십육만 원 책정했습니다. 다음에는 단엽예. 서성을 많이 띄는 단엽이니. 근데 나사지도 잘 들었습니다. 어머. 잘 들었지, 쭈글쭈글하게. 변방이 좋네, 보기엔. 아, 요거는 변이 좋습니다, 변이. 서반 단엽 같던데. 단엽 그냥 생겼습니까? 보세요. 단열 세 촉짜리 두 촉에 쫑땅 팔 센티미터 영 점 팔, 가격은 십만 원 책정해서 십만 원요. 뿌리는 건강합니다. 십만 원요. 아, 요것도 뭐 나사지는 잘 들었니, 뭐. 잘 들었고 변, 변이 좋습니다. 변이. 가격 단엽 세 촉짜리 십만 원 책정했습니다. 다음에는 호복륜, 호복륜 세 촉짜리입니다. 복륜무늬가 아주 잘 들은 호봉 잘무늬 들었네요. 호무늬가 아주 잘 들린 복륜 두 척에 쫑대 한 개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영 점 팔, 가격은 오만 오천 원 책정했습니다. 요거 정리 한번 해보세요. 호, 복륜어가 아주 잘 들었네요. 하. 자, 복륜. 다음에는 멋진 입변 극강중도 하나 들어갔습니다. 봐보세요. 아, 요거는 좀 비쌉니다. 난초가 아주 잘생겼죠. 입변 극강중도입니다. 변방도 좋고 아, 잘생겼습니다. 봐보세요. 등잎도 뭐 딱 접지 뽑아갖고 뭐 입변 극강중도 십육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영 점 팔, 가격은 삼십팔만 원 측정했습니다. 삼십팔만 원. 아, 여기 중간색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뿌리는 건강하고예. 완전히 극강입니다.
변방도 끝이 약간 요 오가 있네. 봐보세요. 이쪽으로 봐보세요. 다 오가 있습니다. 극황중투. 다음에는 호중투인데 삼반중투에서 호중투 건나, 이 삼반중투 건나 하여튼 호중투입니다. 이것도 변이 좋습니다. 상당히 또 변방중투 색깔도 좋고 지기부로 딱 서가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영 점 팔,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자, 종자씨 좋아 보이네요. 요거는 종자씨와 뿌리는 요렇게 건강합니다. 까만 건 탄화상에. 아, 요거는, 요것도 변이 좋습니다. 변이. 등이 봐보세요. 등이 저렇게 다 오고 있습니다. 변이 좋아. 삼반중투를 해야 되나. 하여튼 뭐 잘생겼습니다. 십오만 원 책정했죠. 다음에는 입병 황중투에 변이 아주 잘생겼습니다. 이거 갖고 봐보세요. 다 오가 있습니다. 이거 변이 잘생겼습니다. 끝이 약간 오가 있잖아요. 봐보세요. 입병 황중투 세 촉짜리 아주 변이 잘생겼습니다. 뿌리는 건강하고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영 점 팔, 가격은 이십팔만 원 책정했습니다. 변이 잘생겼습니다. 이것도 이십팔만 원. 뿌리는 건강하고 봐보세요. 변이 잘생겼지. 다 오가 있습니까? 이십팔만 원 책정했습니다. 다음에는 서반예, 서반예 대촉짜리 이십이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영 점 팔, 뿌리는 까만 거 탄화인상에 영 점 팔, 가격은 팔만 오천 원 책정했습니다. 팔만 오천 원. 자, 뿌리 건강하고 팔만 오천 원 책정했습니다. 다음에는 수정중투에, 아, 수정중투도 아주 우람한 수정중투, 단엽 수정중투에 또 우람합니다. 이거. 아, 잘생겼습니다. 수정중투도 멋지게 생겼네요. 와보세요. 잎도 넉더리 단엽 수정중투입니다. 좀 특이한데 수정중투 치고는. 뿌리는 이렇게 건강합니다. 까만 거 탄화, 탄화 이상입니다. 아, 진짜 재밌는 난초 같은데 수정중투는. 수정중투 대촉짜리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일 점 이. 옛날에 수정중토 비쌌죠. 요즘은 뭐 옛날에 우리 처음 배울 때는 이 난초가 원래 고가품 팔리 나갔습니다. 자, 수정중토 뿌리는 건강하고 가격은 십이만 원 책정했습니다. 까만 거는 탄원성에 아주 건강한 수정중토 십이만 원 책정했습니다. 네 촉짜리입니다. 명식이 네 촉짜리. 약간 이 딸림이 있는 것 같은데 갖고 와고 딱 분초개가 또 심으십시오. 두 화분 만드십시오. 두 화분 만들다 아무 지장이 없는 난초 같네요. 수정중토. 다음에는 서반, 극항 서반입니다. 아주 색감 죽입니다. 봐보세요. 아, 진짜 멋지네. 색감은 죽인다. 뿌리는 이렇게, 뿌리도 건강합니다. 극항 서반. 두 척에 쫑대 한 개 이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아, 색감 죽인다. 가격은 육만 오천 원 책정했죠. 육만 오천 원. 이건 뭐 꽃 한번 피워보십시오. 이거 진짜 멋지네. 완전히 극항입니다. 극항. 자, 서반. 다음에 난초는 어제 하나 팔았는데 삼 반 후에 이거는 나중에 구매하신 분 꽃 한번 보자면 또 보여드릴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꽃도 삼만 원 멋지게 핀 겁니다. 아, 완전 원판식으로 딱 피가 있습니다. 이거. 변도 좋습니다. 이거 봐보세요. 키도 크고 변도 좋고 호머니도 뭐 짝짝 뭐 변함없이 쫙 꺼놨습니다. 모촉에도 뭐 짝짝 꺼놨죠. 뿌리는 요렇게 건강합니다. 색감도 나중에 더 갈 것 같은데 이거 금계는 안 빠질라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짝짝 꺼놨습니다. 느낌이 금계로 갈 것 같은 느낌이 황색으로 많이 비치잖아요. 아, 좋은 종자로 보이네요. 황색으로 많이 비친 호입니다. 삼 번 호 이십삼 센티미터에서 신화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넓이는 영 점 구, 뿌리는 건강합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 책정있죠. 십이만 원. 종자입시오. 이거는 진짜 좋은 종자입니다. 꽃도 하나 내 가지고 있습니다. 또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사신 분에. 다음에는 만날 갖고는 천왕예 다섯 주짜리네. 맹식 다섯 주. 뿌리는 요렇게 천왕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일 점 이. 가격은 맨날 파듯이 사만 오천 원 책정했습니다. 사만 오천 원. 자, 이렇게 해서 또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난초뿌리 설명해 드렸습니다. 잠시만요. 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난초뿌리 설명 다 해드렸습니다. 천천히 보시고 또 구매를 원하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오늘은 서반 수정중투에 아주 우람한 수정중투입니다. 극항서반. 삼반호도 이거 어제 하나 팔았는데 짝짝 꺼놨습니다. 삼반이. 멋지게 꺼놨습니다. 삼반. 하여튼 꽃도 예쁩니다. 꽃도. 삼반 정도도 아주 또 특이합니다. 이거는 아주 잘생기고 특이합니다. 이거는 변도 좋고, 예, 딱 서가 변도 좋습니다. 딱 서가 있습니다. 이거. 이것도 마찬가지. 입변 극항중투. 아, 요거는 뭐 죽이는 난초 같은데 보여. 아, 이 종자성이 아주 좋습니다. 이거. 한번 키워보십시오. 명품 기질이 다양하게 보이는 것 같은데 연방도 좋고, 아, 잘생겼습니다. 색감도 좋고요. 좋지야, 색감. 또 주짜리 호봉 단연예 잘생겼어요. 단연치고 저렴이 내놨습니다. 또 황중또 천왕예 이렇게 해서 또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난초뿌리 설명 다 해드렸습니다. 천천히 잡으시고 구매를 원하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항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석초입니다. 감사합니다.